안녕하세요. 생명의 흐름티비의 흐름뉴스입니다. 국내외 교회들의 새로운 소식을 통해서 현재 주님의 움직이심을 보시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주 성경진리사역원에서 이천십육 년 전반기 전국 전현직 교직원 섞임 집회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십사일 목요일부터 십육일 토요일까지 전반기 전국 전현직 교직원 섞임 집회가 성경진리 사역원에서 있었습니다. 총 참석 인원은 사십여 명이었고 집회 전체 주제는 오늘날 주님의 움직임을 따라 다음 세대의 일을 함으로 시대를 전환하는 이들을 일으킴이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주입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본인들이 활동하게 하고 가르치게 하면 또 호기심을 갖게 하면 아, 그 성경이 효과적으로 그 아이들에게 심겨지게 됩니다. 그들의 것이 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을 아, 쓰고 있는데 아, 이 다음 세대의 성경을 같이 연구하면서 정말 그 문제를 만들 때에 그 성경이 우리 것이 되는 것을 보았어요. 예, 호기심을 갖고 성경을 봤을 때 주님의 말씀이 아, 실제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할 수 있는 나의 것이 될 수 있는 길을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네, 같이, 예, 같이 읽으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일방적으로 전달하려고 하지 말고 함께 이야기하면서 서로 성경 읽어나갈 때 아이에게도 유익이 되지만 우리에게도 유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좀 체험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증거, 하나님의 표현이 되기 위해 하나님으로 조성되려면 반드시 매일 성경을 읽고 말씀으로 조성되어야 하며 개인적으로 또는 단체적으로 기도하게 해야 합니다. 또한 차상위 봉사자들을 교육하고 훈련시켜 그들이 생명 안에서 성장하고 진리로 장비되어 기능을 발휘하도록 온전하게 해줄 때 다음 세대는 서로 연결되어 몸 안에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처음에 이제 형제님들이, 다음 세대 연구팀 형제님들이 에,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계속 새벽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기도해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어, 우리가 실행하기 그 전에 형제님들이 오셔서 새벽에 봉사하는 형제님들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형제님들의 교통을 들었을 때 영 안에서 아멘이 되었습니다.
에, 그 봉사하는 형제님들의 눈, 눈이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교회가 사역을 향해서 이게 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삼십삼 년간 아, 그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아, 이 기도로 준비를 했는데요. 예, 그때부터 봉사하는 형제님들이 새벽 교회들, 새벽 집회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해서 어, 모두 다는 아니지만 새벽 집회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주님께서 이 기도, 어, 기도를 통해서 이뤄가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간증 집회와 전람 집회 시간에는 각지 교회의 다음 세대 봉사에 대한 실행과 체험, 새길 실행과 학교 내에서의 목양의 실행 등을 서로 공유하며 정보도 교환하면서 서로 건축되었습니다. 많은 시간을 학교와 캠퍼스에서 보내고 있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각자가 속해 있는 곳에서도 주님을 간증하고 살아낼 수 있도록 현직 교직원 성도들을 더욱더 격려해 주시고 목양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각지 교회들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서울권 부모님과 함께하는 자녀들의 건강한 성격 생활 훈련이 포천 광림 세미나 하우스에서 있었습니다. 훈련 주제는 진실, 정확, 엄격함이었으며 참석 인원은 삼백구십여 명이었습니다. 빔을 통한 동화 속 이야기를 통해 훈련 주제에 재미있고 쉽게 다가갈 수 있게 하였고, 티비에서 방영한 좋은 말을 들은 음식과 나쁜 말을 들은 음식의 부패 속도가 확연하게 차이가 난 결과를 보고 참석한 성도들 마음속에 말의 중요성에 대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조교들의 한층 더 성숙된 기능 발휘로 어린 동생들을 소중히 품고 훈련 과목 하나하나를 동생들이 잘 배울 수 있도록 친밀하게 이끌어 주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동생들에게 귀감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어른 형제 자매님들에게 많은 격려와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번 집회에 참석한 어린이들과 학부모님 봉사자들과 조교들이 하나가 되어 봉사하는 모습에서 마치 에스겔서의 네 생물의 아름다운 동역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또한 전람 집회 때는 일반적인 방식을 벗어나 모든 조교들이 동생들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상징으로서 동그란 테두리를 형성하여 찬송과 율동을 하여 참석한 모든 성도들 마음에 큰 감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훈련 기간 내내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성격 훈련이 소문에 소문을 더하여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활성화되게 해주시고 그리하여 많은 어린 다음 세대들이 얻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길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강원도 평창교회는 매주 수요일마다 성경 세미나를 열고 있습니다. 메시지는 레위기 말씀이며 참석 인원은 스물다섯 명입니다. 이 세미나를 위해 평창교회 성도들은 모든 봉사에 한마음 한뜻이 되어 기도하고 있으며 세미나에 참석하신 분들을 정성을 다해 섬기고 있습니다. 평창 땅에 성경 말씀을 열어주는 세미나가 있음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세미나를 통해서 주님의 지경을 넓히시고 창세전에 예비하신 평강의 자녀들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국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천교회 성도들이 말레이시아의 코타 사마라한 교회를 방문하였습니다. 이런 방문 섞임을 통해 몸을 고르게 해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대만에서 겨울훈련 비디오 집회 예비 섞임 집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많은 성도들이 참석하여 출애굽기 세 번째 말씀의 풍성한 공급을 받고 누렸습니다.
한국복음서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복음서원에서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랜 준비 기간을 거쳐 출애굽기 라이프 스터디 동영상이 앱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이제 언제 어디서든 라이프 스터디 동영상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When they touched Christ and man in the theater, they left. <laughs> They left because manna supplied them. Right? Manna supplied them the casino, so they stopped their hand of gambling. And they left. Tonight, I believe some are here who had this kind of experience. Right? Sometimes you are quarreling with your dear wife. Huh? The manna get, got into you. And you turn back to your bedroom and kneel down and pray. You got the supply. That's manna. That's not the table. <laughs> that, that's not the table. Now it's the table. Just next to the ark.
출애굽기 동영상은 위트니스 리 형제님께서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팔십삼 년까지 해방하신 말씀으로 이천십오 년 겨울 결정 연구 집회에서 누리는 범위를 포함하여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앱 다운로드 방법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케이지비알 또는 출애굽기를 검색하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위트니스 리 형제님의 육성이 담긴 출애굽기 영상 앱을 통해 이천십오 년 겨울 결정 연구 세 번째 말씀을 더 깊이 누리시고 형제님의 부담을 함께 짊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필요하신 형제자매님께서는 구입하셔서 개인적으로 추구하시거나 선물용이나 복음 전도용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이십구일까지 생명의 흐름티비 방영 안내입니다. 생명의 흐름티비와 한국복음서원 연회원이 되시면 모바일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생명의 흐름티비 가입 문의는 공칠공 팔팔팔칠 공팔팔일 번입니다. 모든 일에 겸허하고 온유하며 또 오래 참음으로써 사랑 안에서 서로를 짊어지고 화평의 매는 띠로 그 영의 하나를 힘써 지키십시오. 한마음 한뜻 안에서 주님께서 명령하신 다섯 가지 항목들을 교회 생활 가운데 실질적으로 적용하고 공과를 배움으로써 그 영의 하나를 힘써 지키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촬영에 협조해 주시고 소중한 자료를 제공해 주신 각지교회 성도님들과 생명의 흐름티비와 모바일로 시청해 주시는 국내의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힘들어.